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가을에는 햇더덕이 나와요. 그래서 이 맛있는 더덕으로 더덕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요 더덕이 밑반찬, 도시락 반찬, 명절 반찬으로도 아주 딱이에요. 더덕 500g이에요. 더덕 손질하는 방법이 여러 방법이 있는데요. 제가 쉽고 깔끔하게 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더덕이 원체 흙이 많이 이렇게 새까매서요. 손으로 하면 손에 흙이 잘 안 떨어져요. 그리고 더덕도 깨끗이 닦이지가 않아서 이런 고무장갑을 끼고서 이렇게 바락바락 이렇게 문질러서 닦아주셔야지 흙이 잘 닦여요. 정말 연탄 같죠? 새까맣죠? 이 흙은 조금 가라앉혀서 더덕을 깨끗이 씻어야지만 이렇게 더덕 깠을 때 더덕에 흙이 안 묻어요. 너무 힘줘서 부러졌어요.
어머.
<laughs>
몇 번 닦는 거예요?
한 5번 정도 닦은 것 같아요. 이제 좀 맑죠?
네.
예. 제가 아까 끝에 있는 흙물을 좀 모았잖아요. 왜 모았냐면 이렇게 따라버리면 여기 흙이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일반 쓰레기로 저는 버려요.
아, 하수구 막힐까 봐.
하수구 막힐까 봐. 그냥 흙이 이렇게 많아요. 더덕 껍질을 깔게요. 이렇게 일용 장갑을 끼세요. 그런 다음에 휠러로 가지고 이 더덕을 이렇게 벗기시면 손에 진액이 안 묻어갖고 더덕이 깨끗하게 까져요. 쉽죠. 또 어떤 방법도 있냐면 이렇게 칼로 이렇게 들듯이 이렇게 까는 방법도 있어요.
음.
휠러가 편하네요. 이런 데까지 다 깔려면 <laughs> 더덕이 살이 없어질까 봐요. 안으로 들어간 데는 칼로 그냥 슬슬 밀으시면 됩니다. 더덕을 다 깠습니다. 제 손 깨끗하죠? 일용장갑 안 끼면은 여기가 찐득찐득 뭐 검은 거 아우 잘 떨어지지도 않고 정말 난리예요.
제가 했는데 저는 다 묻었어요.
<laughs> 장갑 안 끼고 해서 그렇죠. 이제 더덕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를게요. 더덕이 여긴 좀 크죠? 그러니까 반으로 잘라주세요. 이걸 어떻게 자르시냐면요. 처음에는 칼집을 끝까지 내지 마세요. 끝이 달랑말랑 할 정도로 내신 다음에 두 번째는 칼을 끝까지 짱 이렇게 누르세요. 그럼 어떤 크기로 되냐면 이런 크기로 돼요. 이렇게.
펼치는 거네요.
예.
왜 그렇게 해야 돼요?
엄마는 오늘 무칠 건데요. 혹시 구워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면 좀 더 모양이 더 이쁘거든요. 고급스럽고. 양념은 똑같아요. 뭐 불편하다 그러면 그냥 쭉 자르세요. <laughs> 이제 간이 쏙 배도록 두들겨 줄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하나씩 해갖고 이렇게 막 두드려 봤는데 이게 좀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이 뭐냐면 이렇게 배보재기를 하나 까세요. 더덕을 이렇게 하나씩 다 피세요. 그러면 한 번에 다 돼요. 이렇게 반 딱 덮으세요. 이런 방맹이나 뭐 병 같은 것도 괜찮죠. 이런 걸로 그냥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두들겨 주세요. 그러면 더덕도 잘라지지가 않고 적당하게 아주 잘 두드러져요. 이렇게 보면은 깨지지도 않고 적당히 말랑말랑해요. 손질 잘 된 더덕에 이제 유장 처리를 할 거예요. 참기름 2스푼입니다. 진간장 작은술 2개입니다. 기름하고 간장하고 잘 섞이도록 이렇게 섞어주세요. 더덕을 여기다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묻혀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을 왜 하는지 아세요?
몰라요.
이렇게 해야지 고추장 향이 확 안 배서 짜지도 않고 또 간도 적당히 배면서 부드러워요. 기름이 안에 이렇게 좀 스몄잖아요. 이 상태로만 먹어도 맛있겠어요. 이제 더덕 양념장을 만들게요. 고추장 3스푼입니다. 고춧가루 1스푼이에요. 양조간장 1스푼이에요. 설탕 1스푼. 그리고 좀 반질반질하라고 물엿 1스푼 넣을게요. 간마늘 1스푼입니다. 다진 파예요. 다진 파 2큰술 정도 들어갑니다. 잘 섞어주세요. 팬이 뜨거워지면 중불로 놓으신 다음에 아까 저희가 유장 처리된 더덕을 여기다 살짝 부어줄 거예요. 이때 기름은 넣지 않습니다. 아까 기름 발랐잖아요.
묵은지 같이 생겼다.
<laughs> 그래요. 색깔이. 이것도 언제까지 굽는지 좀 궁금하시죠? <laughs> 이거는 푹 물른 건 아니고 하나 이렇게 드셔봤는데 그냥 새콤이 그냥 먹을만하다 이 정도로만 익히시면 돼요. 이렇게 색깔이 나죠? 익은 색깔이요? 그러면 다 익은 거예요.
이 더덕에다가 양념을 이제 부어서 이렇게 묻혀주시면 다 된 거예요. 그냥 이 상태로 드셔도 되고 식용유를 살짝 넣어갖고 프라이팬에 이렇게 또 더덕을 구워 드셔도 되고 이건 취향껏 드시면 됩니다. 이게 더덕이 어려울 것 같아서 선뜻 못하는 반찬이잖아요. 근데 보니까 어떤가요? 어렵지 않죠? 딸 하나 맛볼래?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끝내줘요.
끝내줘요. <laughs> 이제 몸에도 좋고 향도 좋은 더덕, 또 제철 음식이죠. 요걸 무쳐서 한번 맛있게 드셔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